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팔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아, 시편 오십팔 편은 악행을 일삼는 통치자들을 책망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힘 있는 사람들 앞에서는 유약하고 힘없는 사람들에게는 잔인한 통치를 책망하면서 그들은 독을 품은 귀머거리 독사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독사는 술사가 피리를 불면 반응을 하지요. 그런데 독사 같은 악한 통치자는 술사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계속 거짓된 길로 가면서 악행을 저지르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러한 통치자들의 이를 꺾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악인이 멸망하면 의인이 기뻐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모두가 알게 되겠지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조금 있으면 사월에 총선이 있습니다. 악행을 일삼는 통치자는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의로운 통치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성도들은 기도해야 합니다. 개개인의 정치적인 성향은 존중합니다. 하지만 정치적인 성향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통치자들을 세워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더욱더 바람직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선한 통치자들을 세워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